포톤입니다. 자, 이번에도 다시 할 게임은 바로바로 주사위 용사 D라는 게임입니다.
안 할 건데.
빨리 와.
나도 싫어.
아, 왜? 아, 와봐.
어, 안 돼.
아, 와.
저건 컨셉입니다, 여러분.
아, 빨리 와. 얘 왜 안 와? 뭐야? 시드야?
예? 아, 귀찮아서 안 가고 있었는데, 히읗, 히읗.
빨리 와. 빨리 와. 자, 주사위 용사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거 자체 BGM에 그거 저작권 있어가지고 그 좀 할게요. 다른 걸로. 자, 가자!
어떻게 하는지 말을 해주셔야죠.
아, 이거 그냥 하다 보면 알 수 있어. 이거는 모르는 사람도 빨리 할 수 있어.
내가 한가해 보이나?
자, 어차피 짱돌은 제가 1등이라서 데미지가 안 맞습니다. 자, 5분 차례. <laughs> 어, 야야야야야, 잠깐 타임. 야야야야야, 1 1 1 1 1 1 1 1 1 1. 그렇지.
나는 왜 차례가 없지?
야, 슬라임이랑.
<coughs> 쏘리. 아니, 시발이라니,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야, 슬라임이랑 졌어. 슬라임이랑 싸워서 졌어.
깨랑깨랑.
야, 난 또 싸워? 아니네. 어, 야, 시드 니 차례다.
이건가요?
야, 오브랑 싸운다.
아이야, 저기야.
3 수고.
나 오버한테 죽을 것 같은데.
야, 4 1차이로 다시 부활 지점행.
그만 때려, 오브야. 너무 아파.
다음 내 차례다. 야, 단숨에 6! 이 맛이지. 야, 내가 슬라임한테 질 확률이 적어. 아, 비기네, 근데 그걸 또? <laughs>
비기면 어떻게 돼요?
아, 다시. 야, 씨, 내가 슬라임한테 졌어! <laughs> 미친.
아!
아이, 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내 죽대.
5 나왔다고 생각하면 돼.
어서 결정을
필요 없어. 체력 어차피 안 깎여. 너도 슬라임을 만나서 1이나 나와라, 임마. 아, 얘도 져야 되는데.
말렙 슬라임이죠?
다음, 케이미. 야, 여기로 오지마. 아, 야, 오지마! 오지마! 케이마, 오지마! 아, 야! 아, 오냐. 싸우지마. 덤벼.
근데 초대장, 아니, 뭐야. 또 누구끼리?
아, 1이군요. 자, 원래 자리로 돌아가세요. <laughs> 야, 시드야, 너야.
접니까? 아이고.
야! 짱돌 던지지 마라.
짱돌 나오고.
<laughs> 뭐하냐, 너? 아, 오케이. 나이스. 자, 다시 한번 도전!
뭐라고요?
오케이! 민밖에 넘어갔어. 아, 됐어. 원적간 됐어, 됐어. 저기, 썩은 표시는 갈래.
내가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오지 마라. 오케이. 오케이, 세군. 와, 일 나왔어!
진짜, 진짜 일 나오네.
진짜 저기!
주작질 아니야? 야, 주작질 아니야?
야, 3 나와라, 뚝딱!
안 하고?
3, 3, 3, 3, 3, 3! 아, 아쉽다. 야, 너다.
너 뭐하냐? 아, 오브랑 싸우네?
아, 오케이, 갑니다. 1, 왜 1이야? 왜 1이야?
아이고, 원점으로 돌아갔어요. 이 아이. 짱돌 가자! 케이비 가자!
예. 1 가자, 1. 주사위.
좋아, 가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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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yes.
오!
어, 케이마 안녕!
오! 오! 오호!
잘 가라. 어! <laughs> 저게?
다시 전투합니다.
아, 진짜 됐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그래도 3은 아니라서 다행이다.
떡상.
방구 가자! 아, 진짜! 너 또 뭐니?
떡상 가자, 떡상. 뭐라고? 2 나오면? 어?
아, 가자! 야, 그렇지!
어?
야! 뭐야, 도구조리수라니. 뭔 소리야? 저 또 뭔 소리야? 야, 오브야. 좋아, 뒤로 가거라! 다음 게임이네.
그동. 뭐야, 제 차례는 없네.
동아들 일 가자! <laughs> 일 가자! 아, 나.
와, 저 정도면 또라이 아님, 저 정도면 또라이 아닙니까?
다음, 시드.
사이코패스.
시드. 시드야, 너야.
아이씨, 왜 아무것도 없음? 개박수네.
아, 제발, 제발. 그렇지! 게임이랑 싸워줘야지, 이럴 땐.
야! <laughs> 저주하지 마, 개새끼.
왜 이렇게 좋아해요? 쓰레기네, 이분들.
넌 뭐냐, 키 작은 놈아. 아씨, 고블린이야, 비겼어.
저래 꼬블릴까요? 말렙일까요?
미치.
아,
이런.
사람, 기부기.
야, 누가 짱도 좀 던져라, 저거. <laughs> 마치, 이거. 아씨, 미친놈아. 와, 미쳤다.
민다.
와, 미쳤다.
오!
근데 지 자신이잖아.
이미 아이템 사용했당 두 번 사용하면 욕심쟁이.
안녕.
고블린이다.
어! 좋아, 가자. 아씨. 또야? 닥쳐! 저놈 잡아야 돼, 난.
S.
아, 너 또 왜 왔어? 야, 씨, 1차로 너, 네 방구로 간다. 아씨. 아! 1이나 나와라, 임마, 1. 아, 진짜. 1, 1, 1, 1, 1, 1, 1, 1. 아, 이 저건 맨날 3이 나와. 아, 나. 동아주 따윈 안 쓴당. 아, 저 짱도 우리가 나와야 되는데. 야, 시드가 한 5칸 나와가지고 또 6 나오면 되는데. <laughs> 아.
웹은 뭡니까? 아이.
어우야! 오!
미친!
아, 미친. 오! 올, 사면 됐어. 사면 안정권이야. 방구로 써요.
드디어 오버가 간다.
내가 간다.
<laughs>
내가 간다. 아, 잠깐만요! <laughs> 야, 이기거나 이거나 지거나 다 죽잖아, 이거는!
아재 파워.
<laughs>
오오오오.
아이씨, 이건 이기거나 죽거나. 아니, 이건 이기거나 살거나 다 죽잖아, 미친.
여포 빠졌네.
이기거나 지거나 이거 다 죽잖아! 아, 씨발.
여포가 지네, 이제 여포 아니네.
아, 좆됐다. 망했다. 에이, 세상에 즐거웠다, 진짜.
잘 있어라, 세상이여.
아, 또 싸워, 저것들, 진짜.
아저씨, 이거 한 번 더 할 거예요, 혹시? 재밌는데?
다른 버전으로 할 거야, 안판.
이거 꽤 재밌는데?
빨리 해.
아, 네. 아이고, 씨, 둘려 했는데. 지 혼자 굴렀다.
3, 3, 3.
어, 뭐야. 너 또, 뭐야, 너 이게 언제 왔어?
야, 너 4 나와가지고 이기면 돼.
내 3?
아씨. 아, 3대3, 3대3. 아, 진짜. 야, 2 나와라, 2.
이건 뭐,
2 나와라, 2. 아씨.
와!
야, 아니구나. 둘 다 죽는구나.
안녕, 언제 봤니? 아,
어, 뭐야, 용사 보였어? 어디?
쟤 먼저 갔어. <laughs> 나 이제 방송하지 마.
뭐, 너, 피만 언제 갔냐?
자, 이렇게 일단 주사위 용사 1은 끝나겠습니다.
몰랐다.